현재 충청 지역에서 세종시와 더불어 가장 핫한 지역은 바로 KTX 천안 아산역 인근의 아산 천안 지역입니다. 이곳의 30평대 아파트 가격이 10억을 훌쩍 넘겼는데요. 오늘은 삼성이 선택한 또 하나의 도시 아산시의 입지 좋은 단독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당신의 집사 조규윤 부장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곳은 아산 배방에 위치한 50세대의 단지형 단독주택입니다. 이곳은 입지가 좋은 단독주택인데요. KTX 천안 아산역이나 1호선 탕정역이 약 4km 정도로 차량으로 10분이면 이용할 수 있고 갤러리아 백화점, 이마트, 홈플러스 같은 주변 편의시설이 잘 갖춰진 곳입니다. 사실 이 동네는 아산탕정 배방신도시나 천안 불당신도시 같은 대형 신도시 인근으로 생활 인프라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입지 외에도 집도 좋은데요. 이 동네에서 보기 어려운 모던한 스타일로 특히 오늘 소개할 샘플하우스는 대지면적 117평에 1층 34평, 2층 19평으로 총 53평으로 넉넉한 공간이 제공되고 마치 가전제품을 언박싱할 때 느껴지는 것처럼 주차장부터 정원, 집까지 작은 부분부터 큰 부분까지 완벽하게 구성된 완제품 같은 집입니다. 기반시설은 단지 앞으로 통합 LPG통이 있어 도시가스처럼 사용 가능하고 상수도 개인 정화조를 사용합니다. 분양가격은 샘플하우스 기준 벙커 주차장 5천만 원을 포함해서 7억 6천만 원인데요. 참고로 해당 단지의 2차는 세컨하우스로 기획되고 있습니다. 90평의 대지에 25평의 단층 건물을 포함해서 3억대 중반을 예상하고 있다고 하니 세컨하우스를 찾는 분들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제 세대 영상을 보실 차례입니다. 영상을 보기 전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점이나 방문 이야기 필요하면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주차는 벙커형과 지상형으로 구분됩니다. 벙커형은 차량 2대 가능하고 오버헤드 셔터, 전기, 수도시설이 설치되고 내부와 바닥재까지 고급스러운 타일로 마감됩니다. 주차장 안에는 작은 창고가 있고 정원으로 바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몇 개의 계단을 오르면 잘 갖춰진 정원이 나옵니다. 화려한 조경수가 많이 식재된 곳은 아니지만 깔끔한 철제 펜스와 잔디, 디딤석, 데크, 중간중간 화산석까지 완벽하게 정원이 꾸며져 있습니다. 전원주택에서 정원은 기본 구성으로는 아쉬움이 있어서 비용을 추가해서 꾸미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 정도면 이대로 사용해도 충분히 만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 박스 위쪽은 단차를 내어 또 다른 공간을 제공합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겠습니다. 현관의 면적은 무난합니다. 아직 신발 수납장은 설치되지 않았고 한쪽에는 커다란 전신경이 있습니다. 그리고 중문은 양쪽으로 열리는 스윙도어가 설치됐습니다. 이곳은 주방과 거실이 분리된 구조인데요. 먼저 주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주방의 중심에는 엄청나게 긴 아일랜드 장이 설치됐습니다. 한쪽은 무릎 공간을 내어 간단한 식사도 가능하고 주방 쪽 창을 크게 내어 정원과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수전은 두 곳에 설치했습니다. 요리를 위한 수전과 정리를 위한 수전으로 구분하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 인덕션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추가적인 김치 냉장고는 주방 옆쪽에 있는 다용도실에 세탁기와 함께 배치할 수 있습니다. 주방과 거실 모든 방은 친환경 페인트로 도장 시공됐고 바닥재는 1층은 포세린 타일, 2층은 원목 마루를 사용했습니다. 이 공간은 다이닝 공간으로 꾸몄는데요. 다이닝과 쉴 수 있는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어 더 여유 있는 삶을 제공합니다. 뒤쪽은 계단 밑 공간을 이용해서 작은 창고와 게스트 화장실을 만들었습니다. 이제 거실로 가볼 텐데요. 거실이 정말 큽니다. 거실은 폭과 길이가 각각 5.7m 정도로 넓은 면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공간 분리를 위해 투명한 중문이 설치됐고 간접등과 직부등으로 은은하게 조도를 맞췄습니다. 거실 앞쪽 전면창은 전체 폴딩 도어로 시공해서 정원을 더 쉽게 만날 수 있고 천장 쪽에는 와이드한 픽스창을 넣어 다소 심플한 디자인을 단조롭지 않게 구성했습니다. 1층 34평을 전부 소개했습니다. 이제 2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2층에서 먼저 소개할 곳은 베란다입니다. 1층과 2층의 면적 차이로 인해 이렇게 근사한 야외 공간이 생겼는데요. 이곳은 전체를 합성데크로 시공해서 관리 없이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벽 쪽은 폭이 넓어서 의자처럼 걸터 앉도록 만든 아이디어도 좋습니다. 2층은 방 3개와 화장실로 구성됐습니다. 먼저 첫 번째 방은 미스트 유리로 된 슬라이딩 문이 설치됐습니다. 방 치수는 두 면이 3m가 넘어서 자녀방으로 괜찮은 크기입니다. 두 번째 방도 첫 번째 방과 거의 면적이 같습니다. 이 방에는 붙박이장이 설치됐습니다. 메인 욕실은 구성이 좋은데요. 비데 일체형 변기와 수납형 세면대는 건식으로 사용하고 안쪽으로 욕조와 별도 샤워 공간은 부스로 구분돼서 습식으로 사용하면 편리합니다. 안방 침실의 면적은 넉넉합니다. 한쪽이 15자가 넘어서 침대 외에도 1인용 소파를 배치할 수 있고 침대 아트 월은 wainscoting으로 꾸며드립니다. 안쪽으로 드레스룸이 있는데요. 시스템 행거가 설치됐고 작은 화장대를 추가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부부 욕실은 실용적으로 구성했습니다. 꼭 필요한 것들만 최소한의 공간으로 구성했습니다.
오늘 준비한 집을 전부 안내해 드렸습니다. 이 타입 외에 다른 타입의 샘플하우스도 있습니다. 방문하시면 두 타입을 모두 구경하실 수 있습니다. 당신의 집사 조부장 채널은 좋은 영상을 통해 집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선별된 특별한 집들을 편안한 영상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홍보가 필요하신 현장 또는 중개 매물의 경우도 연락 주시면 효율적인 홍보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